여길 보니까 좀 아프리카 같네요. 저 애기들 3명이 있고 초콜릿이라도 좀 줘야겠다. 옛날에 책에서나 보던 건데. Merci. 드디어 아프리카 마다가스카르에 도착을 했습니다. 드디어 아프리카에 온 상가입니다. 일단 좀 씻고, 꼴이 말이 아니죠. <laughs> 좀 씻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밥을 좀 먹어야겠다. 아, 배고파. 첫날, 이제 아프리카에서 첫날이라서 조금 그래도 긴장을 좀 하고 다녀야겠습니다. 그래도 수도라서 그런지 좀 도시의 모습이 있습니다. 괜찮아 보이는데? 밥도 있고 면도 있고. 집인데 완전? 그냥 가정집? 아, 3,000. 이거는 10,000. 와, 이거 두 개에서 3,900원. 마다가스카르 물가 미쳤죠? 와, 살바요, 살바. 맛있다. 아, 개들도 먹지를 못하니까 다 말라 비틀어지네. 그래도 좀 도시 같아 보이긴 하지만 아프리카라서 그런지 길거리에 조금 가난한 사람들이 좀 많네요. 애기들도 그냥 다 벗고 다니고. 근데 또 여기는 빈부격차가 심한가 봅니다. 딱 봐도. 보니까 길거리에 벤츠도 있고 아우디도 있고 랜드로버도 있어요. 근데 그런 차들이 있다는 거는 그래도 여기에 잘 사는 상류층이 있다는 건데, 그러면 이렇게 지금 옆에 길거리에 앉아서 계신 분들을 보면은 진짜 빈부격차가 진짜 심한가 봅니다. 어우, 냄새. 아, 진짜 local이다. 근데 또 웃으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인상을 찌푸리면서 가면 그래도 저기 계시는 분들 입장에선 기분이 나쁘겠죠. 구름이 예쁘긴 예쁜데 <laughs> 제가 생각했던 호수랑은 좀 다르네요. 저는 뭐 여기 앞에서 뭐도 먹을 것 좀 팔고 앉을 벤치도 좀 있고 생각을 했는데 빨래 하시는 분도 있고. 여길 보니까 좀 아프리카 같네요. 저 애기들 3명이서. 여기 애기는 길에서 구걸하고 있는데 줄 건 없고 초콜릿이라도 좀 줘야겠다. 초콜릿이라도 좀 먹어. 너도 줘? 아, 너도 줘? 씨. 너도? 아, 아니구나. 여기 딱지도 끊고 있네. <laughs> 차가 좋다 그래도 이 사람은. 딱지 왜 끊냐면서 한바탕 하고 있네요. 머리 좀 자를까? 미용실인가 본데? Haircut? Cut? 씨, 완전 그거네. 아, 남 여행 시작하고 머리 한 번도 안 잘라가지고 지금 거의 한 3개월 넘게 안 잘랐는데 여기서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아프리카 온 김에. 와, 그냥 일반 <laughs> 가위로 자른다. <laughs> 일반 가위, 일반 가위. Just litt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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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ttle. No all, no all, just cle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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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n. 아니, 가위가 그냥 학용품 가위로 지금 자르고 있어요. 뭐 잘리긴 잘리는데.
<laughs> 뭘로 잘라면요, 이걸로 잘랐습니다. This one. 학용품 가위. 이게 전부예요. 다 잘라서 녹슬었죠? 머리가 깔끔해졌습니다. Good. <laughs> 얼마야? 3,000원? 머리가 엄청 가벼워진 느낌이에요. 여기 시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시장 구경을 한번 가고 딱히 할 게 없네요. 그리고 호스트가 얘기해줬는데 여기 시장은 진짜 사람도 많고 좁고 그래서 소매치기 진짜 조심해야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여기는 진짜 카메라 꽉 잡고 있겠습니다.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여기는. 진짜 와, 시장판이다, 시장판. 뭐야 이거. 아, 일로 가보자. 사람 진짜 많다. 이거 뭐야? 마네킹을 왜 이렇게 들고 다녀? 와, 씨. 아, 이게 마네킹이 아니라 풍선이었구나. 바람을 불고 있네, 입을 대고. 아보카도 키로에 700. 와, 아보카도 한 개 200원입니다. 200원. 와, 대박. 아, 이렇게 게를 쌓아놓고 파니까 랍스터가 그렇게 싸지. 아, 여기 게랑 이런 갑각류가 많이 잡히나 보다. 그래가지고 근데 갑각류가 많이 잡히는데 사람들이 잘 먹지를 않으니까 싸게 파는구나. 핸드폰 팔고 있고. 이번에 게가.
Amin'izany telefona Itel izany. Mbola promotion ny karazana telefona rehetra ato amin'ny Itel Mobile amin'izao fotoana izao.
아씨, 그냥 과일만 팔고 옷만 팔고 양말 팔고 그런 거네. 양말을 하나 살까? 좀 봐봐야겠다.
Dia mahazo telefona misy tosy miaraka amin'ny chargeur.
그래도 이런 데 다닐 때는 진짜 신경을 좀 곤두세워야 됩니다. 가방도 지금 반대손으로 잡고 있고. 지금 제가 뭘 봤거든요.
보니까 그냥 소매치기 하려고 하러 다니는 애들이 있어요. 지금 봤거든요. 일부러 저한테 달라붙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은 이 사람 있죠. 지금 모자 쓰고 있는 사람 앞에 저 쇼핑백을 들고 저 쇼핑백 밑으로 손을 가린 다음에 쇼핑백 보여주는 척 하면서 밑으로 제 가방을 방금 만졌거든요. 지금 나 따라다니는 것 같은데 딱 보니까. 이거 봐라. 지금 나 따라다니는 거다. 저거 완전 흔한 소매치기 수법이잖아요. 테이블에 만약에 핸드폰 올려놓으면은 그 위에 종이 보여주는 척 하면서. 빨리 가야겠다. 이거 봐, 가방이 열렸어. 그 사이에. 안 당한다 나는. 자식들아. 이제 안 따라온다. 아, 여기는 좀 분위기가 좋네. 아, 시장통도 아니고. 벽은 도라에몽이고 앞에는 설치차.
Mino zay za fa mivarotra ho anao saosisy nefa lasa.
저렇게 준다고?
Tena
먹어보자.
Good.
Good. 맛있네. <laughs> 내가 먹을 게 이렇게 신기할 일인가?
Ah, Ah, Korea.
Korea, Korea. Korea.
Korea.
Korea. Korea. 안녕.
Ah, 안녕.
안녕. 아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하, 你好 너.
Io no koba tena tsara.
오.
Eh,
근데 뭔가 비주얼이 먹기 힘든데? Try?
Varotra
먹어보라고? 나 먹으라고 자른 거였어? 뭐야 이게? Good.
Good.
괜찮네 생각보다. 근데 뭔지 모르겠다. 약맛이 좀 납니다. 약맛. 무슨 약인지 모르겠는데 약에다가 달달한 초콜릿하고 약의 쓴맛에 카카오 맛이 조금 섞인 그런 느낌? 에?
Tanora maromaro manan-talenta hizara talenta no amintsika eto indray.
에?
Koba.
꼬빠.
Koba. You give money 2000.
2000. 아, 돈 내라고? 그래, 또 먹은 거 돈 내라고 하면 또 내야지. 오케이.
오케이.
2000. 여기는 100% 더치페이입니다. 한 조각이라도 먹었으면 돈 내라. <laughs> 또 먹었는데 안 낼 수도 없죠. <laughs> 괜찮습니다. 어차피 뭐 600원 하는 거.
아프리카에서 첫날이 끝났습니다. 솔직히 저는 아프리카를 너무 걱정했어요. 제가 남미에서는 솔직히 말이 다 통하다 보니까 100 중에 한 30 정도 걱정을 했는데 아프리카는 거의 한 80? 90? 많이 잡아서 90까지 걱정을 했거든요. 말도 안 통할 거고, 그리고 아예 제가 잘 알아보지도 않은 진짜 미지의 나라라고 생각을 했어가지고 여기 마다가스카르 오기 전까지만 해도 너무 걱정이 많이 되고 좀 심란했거든요. <laughs> 솔직히 말해서 어떻게 가서 어떻게 여행해야 되나. 근데 또 가면 또 다 길이 있다고 오니까 생각보다 뭔가 일사천리로 잘 다 되더라고요. 사람들도 길가에서 아무래도 좀 빈곤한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구걸을 하시는 분들 많고 했는데 좀 위협적으로 구걸을 하진 않았고, 저한테 손을 벌리고 돈을 달라고 했는데 제가 무시하거나 미안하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면은 그냥 가더라고요. 절대 제 몸을 아무도 터치 안 했습니다. 아무리 제 가까이 오더라도. 그래서 일단 마다가스카르의 안타나나리보까지는 괜찮았어요. 근데 여기 안타나나리보는 마다가스카르 중에서도 그나마 도시화가 돼 있는 수도여가지고 그런 거지 또 다른 도시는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럼 마다가스카르 안타나나리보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은 안타나나리보에서 피아나란초아로 10시간 버스를 이동하는 그 장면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